이건 망칠 뿐이다. 이건 망칠 뿐이다.
반갑습니다. 게임마스터 하렘퀸입니다. 하렘퀸입니다.
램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투검악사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템을 살펴보죠. 자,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어둠 육 셋을 받는 거예요. 어둠 육 셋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하고, 자, 무기는 카를레이의 주장이죠. 증오 수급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카를레이의 주장을 사용을 합니다. 무기로는. 자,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그 투검악사는 광역 피해를 하나요? 공격 속도를 올리나요? 하는데, 광역 피해보다는 공격 속도를 올립니다. 보조 장비로는 성스러운 살상이죠. 투검을 쓰면은 칼이 두 개가 추가가 돼요. 두 개가 추가로 날아갑니다. 자, 일단, 일단 보시죠. 원래 투검입니다. 기본 투검이죠. 원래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나가는데, 이제 요거를 끼게 되면은 투검이 이제 세 개가 나가죠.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거 있어요. 그 투검, 이 어둠 세트를 보면은 육 세트에 투검이 처음 적중한 적에게 무기 공격 사천, 사만 퍼, 사만 퍼만큼 추가 피해를 준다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를 또 궁-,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여기 투검을 쓰면은 두 개의 칼날을 추가로 던집니다 되어 있는데, 이거 총 세 개가 적용이 됩니다. 이게 다 적용이 돼요. 투검 하나당 사만 퍼가 적용이 돼가지고 총 사, 삼, 십이죠. 십이만 퍼센트의 피해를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고블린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쏘면은 이렇게 하나만 맞잖아요. 자, 그런데 가까이서 자, 이렇게 하면은 투검 세 개가 다 맞습니다. 투검 악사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 멀리서 쏘는 거 있죠? 요런 거. 그 뭐냐, 침착한 조준, 요거 쓰지 않고요. 그리고 보석으로도 보면은 제이의 복수가 있는데 요거 오십 미터 밖에서 쏘면은 사십 퍼센트 증가된 데미지 받는 거잖아요. 요거 사용하지 않습니다. 투검악사 룬을 보면은 증통제랑, 어, 신속의 곡옥, 요걸로 이제 그 공격 속도를 맞추고요. 그리고, 어, 투검악사는 근접 딜러예요. 근접 딜러. 만 이천, 그러니까 십이만 퍼센트 데미지를 입히기 위해서 근접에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 갇힌 자의 파멸을 해가지고 이제 딜을 넣습니다. 예, 투검악사라고 하면은 요거 있어야 되죠. 도약. 투검 사용하면은 이 초 동안 그 도약이 자원 소모를 하지 않는다. 자, 요거 해가지고 이제 그냥 쏘면은 지금 보이시죠, 여기? 절제가 막 소모되는데 투검을 쓰고 이거를 하면은 그렇게 절제가 소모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 벨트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투검 악사가, 어, 은근히 또 몸이 약해요. 악사 자체가 이제 몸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종잡을 수 없는 반지, 요거는 이제 필수고요. 요거 복수했을 때, 어, 앙심 룬이 발동되도록 하는 게, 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벽 요거 해고, 해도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아이템이랑 카나이암 세팅, 그리고 보석 세팅 이제 살펴보았고요. 자, 스킬 살펴보죠. 스킬. 일단 도약, 무조건 도약 있어야 되고, 투검. 자, 투검에도 룬이 되게 많아요. 물리 투검도 있고, 화염, 그리고 이제 냉기, 요렇게 번개, 네 가지가 있는데 취향껏 쓰시면 됩니다. 자기가 쓰고 싶은 룬 취향껏 쓰시면 됩니다. 투검 룬은.
자, 그리고 복수, 복수 무조건 있어야 되겠죠. 스킬. 공격력이 이제, 어, 뭐냐, 육십 퍼센트가 아니네. 복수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공격력이 사십 퍼센트가 증가되기 때문에 복수 스킬, 요 세 가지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어둠의 힘, 어둠 세팅 여섯, 여섯, 뭐야, 어둠 세팅, 음, 어둠 세트 아이템을 꼈기 때문에 어둠의 힘, 요. 자, 요렇게 네 가지, 네 가지 스킬, 도약, 투검, 복수, 어둠의 힘, 요 네 가지 스킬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나머지 스킬들은 취향껏 하시면 됩니다. 취향껏. 자기 컨트롤에 맞게, 그리고 아이템 세팅에 맞게 취향껏 하시면 되고요. 자, 지속기술 칸도, 어, 자, 요거는 필수예요. 요거 약자도태, 약자도태는 필수인데 요거 말고는 또 이제 자기가 쓰고 싶은 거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어둠 투검 악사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하렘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